주기적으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게임 채널 로지캐스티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진행되는 오버워치 일 주년 감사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이번에 뭐 신규 투기장 전장이 세 개가 추가가 됐고, 어, 뭐 아마 아이엠발데, 뭐 아누비스 신전, 그리고 도라도의 낮 버전인 것 같죠? 이렇게 세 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전리품 상자까지 나왔다고 돼있네요. 한번 봐봅시다. 와, 와, 영웅들 전부 다 이렇게 출시해놨구나. 보여주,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제일 먼저 우리는 영웅 갤러리를 한번 봐야겠죠? 영웅 갤러리를 한번 봐야 되겠는데, 자, 새로 추가된 스킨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이제 한번 봐봅시다. 일단 디바는 복고풍이라는 스킨이 새로 <laughs> 추가가 됐는데, 완전 진짜 복고풍이네. 한 그 왜 써니 영화에서 나왔던 그런 복장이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앞, 약간 바탕이 좀 허여갖고 잘 안 보이는데 아무튼 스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 크레딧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똑같이. 감정 표현은 춤. <laughs> 이걸로 추네요. 이걸로. 이거 뭐 아마 앉는 것처럼 계속 반복해서 추는 것 같은데 아무튼 춤이고요. 승리 포즈는 추가가 새로 된 게 없고요.
Level up! 아우, 말도 안 돼.
스프레이는 뭐 좀 확인할 게 많으니까 일단은 스킵을 해두고, 네, 디바였습니다. 자, 겐지 한번 보죠. 디바 초인전대. <laughs> 가면라이더다, 가면라이더. 아, 이게 뭐야 이게. 아무튼 가면라이더 스킨이네요. 표창은 이렇게 생겼고요. <laughs> 야, 용검은 그래도 깔끔하게 생겼네. V라인 <laughs> 해놓고. 음? 감정표현, 춤. 춤은 한 명당 다 만들어졌나? 영웅 한 명당 다 만들어졌나? <laughs> 미치겠다 진짜. 이게 뭐냐. 아무튼 춤이고요. 승리 포즈는 새로 추가된 게 없고요. 아, 이미지 너무 확 깨잖아 <laughs> 진짜.
넌 한나 고작 이 정도냐. 좋은 사람 같은데 죽여야 한다니 안타깝군.
하이라이트 연출은 그대로고요. 자, 라인하르트 한번 볼까요? 라인하르트는 지난 이벤트 때 추가가 됐기 때문에 없는 것 같아요. 스위트하르트. <laughs> 춤은 한 명당 다 만들어진 것 같아요. 한 영웅당 한 개씩. 아, 더러워. 왜 망치한테 저러고 있는 거야.
한 놈 더! 명예, 정의, 그게 나 라인하르트 맥주!
그게 나 라인하르트 맥주! 누가 보면 라인하르트 맥주가 상표명인 줄 알겠대. 자, 하이라이트 연출은 그대로 추가된 게 없고요. 로드호그 한번 보죠. 로드호그는 추가된 게 없고, 춤 봅시다. 아, 귀여워. <laughs> 이 덩치로 이런 춤을 추고 있어. <laughs> 이런 춤을 추고 있어. 승리 포즈는 없고요.
뭐, 내 안에 짐승이 날뛴다. 혓바닥 긴 놈들은 거슬려.
혓바닥 긴 놈들은 이걸로 긁어줍니다. 아주 시원하게 긁어줍니다. 하이라이트 연출은 그대로 없고요. 루시오 한번 보죠. 루시오. <laughs> 아, 마이클 잭슨. 아, 마이클 잭슨이라고 말했던 게 이거구나. <laughs> 아무튼 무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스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멋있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루브. 이거는 이제 트위터에서 미리 공개됐던 춤 세 개 중 하나였죠. 네 개였나? 네 개 중 하나였죠. 아무튼 루시우의 춤이고요.
예, 시리얼은 루시오 오즈. 음악으로 모두 해결해줄게.
스프레이는 뭐 없고, 하이라이트 연출도 없고요. 리퍼, 우리 찐퍼! 아! 스킨이 없어! 왜? 요번에 수라, 뭐 새로 추가되는 게 여덟 개나 있다며 아이템이. <laughs> 아니 왜 신스킨이 없냐 너는. 왜 일 주년 감사제에서조차도 너는 찐따냐. 아, 너무 슬프다 진짜로. 춤은 춰야겠고, 감사제니까 춤은 춰야겠고, 또 안 추려니까 좀 그렇고. 아, 너무하다 진짜 블리자드. 진짜 너무하다.
지옥에서 보자. 한 놈도 남기지 않는다.
아, 너무 슬프네요. 하이라이트 연출도 없어. 진짜 너무하네. 맥크리는 없고요. 라인 댄스? 아니 <laughs> 이런 이런 효과음을 왜 넣냐고. <laughs> 웃음소리 왜 나났어? <laughs> 완전 약반 것 같아 진짜. 아, 요번에 뭔가 이상해 좀.
난 다음 판은 내게 맡겨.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아무튼 이 정도 되겠고요. 하이라이트 연출은 그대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맥크리가 제일 적은 것 같아요 하이라이트 연출은. 메르시는 추가가 된 게 없고요. <gasps> 우리 메르시 볼까요?
<laughs> 허슬이래, 허슬. 아! 완전 핵 이쁘지 않나요? 착! 착! 아무튼 메르시의 감정 표현이고요. 승리 포즈는 뭐 추가된 게 없네요.
당신을 지켜볼 물론 고마우시겠죠. 좋은 생각인지 모르겠군요.
좋은 생각인지 모르겠군요. 하이라이트 연출은 그대로 추가가 된 게 없고요. 자, 메이 한번 봅시다. 메이 양봉? 아! <laughs> 이게 뭐야? 왜 양봉이죠? 왜 양봉이어야만 되는 거죠? 이 아무튼 양봉 스킨. 아, 양봉 스킨이 돼 있고요. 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왜, 왜 굳이 양봉이지? 유쾌한 춤. <laughs> 춤추는 거 봐, 개귀여워. 진짜 핵귀여워, 핵귀여워. 아무튼 이거 이제 사람 그 얼려놓고 대가리에다가 고드름 쏴놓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위에서 막 이러고 여기 위에 가, 위에 서갖고 막 <laughs> 정말 최고야!
제가 준비한 그냥 도와드리려는 거였어요. 솔직히 정말 나빠요.
뭐, 니가? 니가 나쁘긴 하지. 그냥 나쁘기만 하겠니? 응? 사이코잖니. 아무튼 바스티온 한번 봅시다. 바스티온도 요번에 뭐 새, 새로 추가가 됐죠? 양봉 똑같이. 아, 아니네. <laughs> 잘못 봤다. 아니, 바스티온, 바스티온 깜짝 놀랐잖아. 사막 횡탄, 횡단차. 사막 횡단차래요. 달랑달랑 달랑달랑 달랑달랑. 이게 뭔가 있네요. 달랑달랑 달랑달랑. 이거 진짜 하등 쓸모없는 거 아니야? 나 여기 있어. 이거 딱 보여주는 거 아니야. 위치를 지금 파악하게 도와주는 그런 전혀 쓰잘데기 없는 깃발이네요. 아무튼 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드 빠라바라바라밥. 오빠 달려. 로봇 모기, 로봇 부기. 착착착착착. <laughs> 겁나 잘 쳐. <laughs> 겁나 잘 쳐 진짜. 아무튼 로봇 부기였고요. 승리 포즈는 추가가 된 게 없어요. 얘는 음성 대사의 유무가 솔직히 쓸모가 있나? 의미가 있나? <laughs> 하이라이트 연출은 그대로 없고요. 솔저 세븐티식스 우리 대머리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아저씨! 아저씨 그 영웅이죠? 응, 맞아. 탈모길 영웅이야. 야, 총 까리하네요. 멋있네요. 아저씨 그 영웅 맞죠? 맞아. 감정표현 추억 한번 보죠.
왜 난 임창정이 생각이 나지? 왜 임창정의 춤이 생각이 나지? 문을 여시오 그, <laughs> 그 춤 같아. <laughs> 문을 여시오.
내가 시작한 전 난 네 아버지가 아니다.
<laughs> 이거 외국에 그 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솔저 막 항상 솔저는 아빠 형식으로 나오는데 팬아트 같은데 보면 그 의식하고 만든 것 같네요.
하라면 해야지.
까라면 까야지. 하이라이트 연출은 그대로 추가가 된 게 없고요. 솜브라 한번 봅시다. 솜브라 춤 추가된 거 되게 귀엽던데 스킨은 없고요. 감정표현. 춤 겁나 잘 춰. 셔플 댄스 추는 거 봐봐요. 겁나 잘 춰. <laughs> 이럴 때 핵귀여워 이거. 아무튼 솜브라의 춤이었고요. 승리 포즈는 없고요.
정정당당. 아, 얘기는 끝났어? 한잔 해야겠네.
하이라이트 연출도 없고요. 뭐야, 나 되게 많이 추가된다길래 되게 기대했는데. 오아시스. 아, <laughs> 야, 이거 완전 프로토스 아니야, 프로토스. 와, 와, 이번 스킨 진짜 멋있다. <laughs> 아, 이게 뭐야. 항상 이런 스킨이었다가. 아, 우리는 델람입니다. 완전 프로토스 스킨이야, 프로토스. 델람을 위하여. <laughs> 엔타로 아르타니스. 아무튼 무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괜찮네요. 감정표현, 춤. 이것도 트위터에서 이미 추가가 한번 됐었죠. 추가가 아니고 유출이 됐었죠. 자, 공식적인 이제 공격 포격, 포격이 있다 이제. 승리 포즈는 추가가 된 게 없고요.
정확해.
인성대사.
당신의 사고방식은 정말 흥미롭군요. <laughs> 샤워 준비 들어갑니다.
헐, <laughs> 샤워 준비 들어간대. 야, 공식적으로 이런 걸 약 빨고 이제 추가를 하는구나. 근데 왜 하이라이트 연출은 추가가 된 애들이 왜 이렇게 없지? 하이라이트 연출이 없네. 아나는 없고요. 새로 추가된 스킨이 없고요. 춤? <laughs> 안 되었어. 스킨 바꿔야겠다 이거. 기본으로 바꾸고 한번 보자 다시. 그나마 그래도 위화감이 덜, 덜하네요. 아무튼 승리 포즈.
겁먹었나?
겁먹었나?
살고 싶으면 따라와. 어른들이 이야기 중이잖니.
어. 하이라이트 연출은 없고요 또. 어리사 짜파게티 어리사는 없어요. 감정표현. 너도 춤 있니?
<laughs> 돌아버리겠다 진짜. 아, 뭐야 이게. 야, 이걸 춤이라고 추냐 너는. 아무튼 오리사의 춤이고요.
전 그저 법을 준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뻑큐를 준수하십시오.
이 법을 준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뻑큐를 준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호에 만족했단 말을 하기 전까지 저는 계속 작동합니다.
하이라이트 연출 없고요. 위도우메이커. 위도우메이커 here. 발레? 얼굴 좀 펴라, 얼굴 좀. 어? 얼굴 좀 펴, 인상 좀. 아, 징그럽다 얘는. 근데 좀 너무 길쭉길쭉해갖고 부러질 것 같아. 춤 잘못 추면 몸 한 군데 부러질 것 같지 않아요? 막 인형처럼, 그 바비 인형처럼 툭 하고 빠질 것 같아. 아무튼 음성대사.
Désolé.
데질레.
아, 지루해.
아, 제로. 하이라이트 연출? 없어요. 요번에 추가가 하나도 안 됐나보다. 감정 표현으로 몰빵했나봐요. 넌 없고. 감정 표현? 춤? 빵댕이 흔들흔들. 그래, 뭐 네가 무슨 춤을 추겠니? 어? 부스터, 부스터 쓰고 이리저리 날아댕기기나 하겠니? 아무튼 윈스턴의 귀여운 춤이었고요. 승리 포즈는 없고요. 음성대사 흥미롭군요.
흥미롭군. 올해는 저의 해가 되겠군요. 야호!
오케이, 두 개. 하이라이트 연출은 없고요. 자리야! 자리야 요번에 유출됐었죠? 사이버리. <laughs> 저는 옴닉을 혐오합니다. 옴닉은 정말 더러운 존재입니다. 근데 자기가 옴닉이 되었습니다. 와, 무기 예쁘다. 무기 진짜 예쁘다. 이거 안에 황금이야? 황금 무기 안 사도 되겠는데? 옴닉은 극혐입니다. 근데 제가 옴닉입니다. 그럼 저는 오 극혐입니까? 춤 한번 보죠. 춤이고요. 승리 포즈는 없고요.
메시지, 여긴 내 자리야.
아, 제발. 아, 제발 내가 보기에 내가 들은 게 잘못 들은 거이기를.
메시지, 미실, 여긴 내 자리야.
이제 여긴 내 자리야.
미치겠다.
여긴 내 자리야. 여긴 내 자리야. 여긴 내 자리야. 여, 여긴 내 자리야. 여긴 내 자리야. 여긴 내 자리야. 우월한 화력이 평화를 가져옵니다.
미치겠다. 아, 블리자드야. 아, 요번에 너무 약빠른 것 같아. 정크랫은 없고요. 아, 머리가 띵하네. 옆자리야, 내 자리야, 잘자, 내 잠자리야. 아, 또 돌아버리겠네. <clears throat> 아무튼 네, 정크랫 음성대사 한번 보죠.
답 없는 녀석. 아이고, 뭘 떨어뜨렸네.
뒷자리야. <laughs> 붙이면 다 되지. 하이라이트 연출 없는 건 좀 아쉽다. 젠야타는 없고요. 춤. 띵 띵 띵 띵 띵 띵. 젠야타의 춤이고요. 승리 포즈도 없고요. 얘네 감정표현 만든다고 지금 하나도 추가 안 했구만. 스프레이 말고 음성대사 한번 보자.
우리는 실로 실망스럽군요. 존재는 수수께끼라오.
존재는 수수께끼라. 또 아르비언 작업 준비 끝! 은 스킨이 없네요. 감정표현 춤. <laughs> 체구가 작아, 체구가 작아갖고, 체구가 작아갖고 너무 귀여워. 왜, 왜 얼굴을 이렇게 찡그리고 추냐. 좀 웃어. 승리 포즈는 안 볼게요. 없는 것 같아요. 음성대사.
물건을 살 날 믿어봐. 버텨 이 녀석아. 버티라고.
버텨. 트레이서. 트레이서 뭐 또 추가됐겠지? 그럴 줄 알았다. 오, 괜찮아. 와, 스킨 이쁘다. 와, 머리가 근데 약간 좀 이모 스타일이네요. 그래피티 하는 애들 보면 거의 뭐 스타일이 그 정도 비슷하니까. 총 스킨이 이렇게 생겼고, 우와, 아, 이거, 이거 페인트인가봐. 페인트 이렇게 달았나봐. 아, 근데 약간 좀 일 인칭 볼 때 좀 불편하겠다. 좀 뚱뚱해 보이겠다. 이렇게 보일 테니까. 아무튼 트레이서, 그래피티, 감정표현, 찰스턴 댄스. <laughs> 정신없어. <laughs> 너무 쭉쭉 뻗어. 아까 위도우메이커도 그렇고. 아무튼 찰스턴 댄스였고요. 음성대사.
주목! 그동안 별일 없었겠지? 너무 느려.
너무 느려. 하이라이트 한 줄 없고요. 파라. 파라는 안 파라. 베두인. 베두인? 이거 그 유목민 스킨 아닌가요? 겐지? 아무튼 이쁘네요. 괜찮네요. 네. 어우, 총 스킨이 진짜 이쁘다. 총 스킨이 대박이네.
로켓 기타. 어, <laughs> 소리 나는 거 봐. <laughs> 야, 돌았다. 이게 전설급 아닌가요, 감정표현? 와우. 이거 계속 바뀌는데 소리가? 이, 이 감정표현을 이 선생님이 좋아하십니다. 자, 아, 대박이네요 진짜.
어림없는 수 가볍게 날아보죠.
저건 전 디바급 아니야 진짜? 디바 감정표현급 아니야?
해보시죠.
디바는 좀 억울하겠는데? 야, 요번에 한조 스킨 세 개 나왔다던데 한번 볼까요? 아닌데? 한 개밖에 안 나왔는데? 뭐야 이게? 아, 겐지 컨셉인가? 겐지 컨셉인가요? 인가봐요. 겐지 컨셉. 큰 업적이 하나 생겼습니다. 왼쪽 젖꼭지를 가리게 되었네요. 잘했다. 감정표현. 아, 어부춤. 나 아무춤이라는 줄 알았는데.
자,
차! 공군공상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한조 춤이고요. 한조 춤 안 본다고요? 아, 좀 기다려봐요. 겐지 춤, 아니 겐지 기본 스킨 한번 보고 왔잖아요. 아니, 뭐가 그렇게 급하셔.
요행을 바라지 마라. 네 판단에는 오류가 있다.
네 반대는 오류가 있다.
마땅히 그래야지.
마땡이 그래야지. 정도가 되겠네요. 제일 마음에 드는 스킨을 꼽자면 요거, 요거 이쁘고, 그다음에 디바, 디바 복고풍, 복고풍 완전 진짜 한국 스킨, 한국인들 딱 고려해서 만들어준 복고풍 스킨 되게 멋있고요. 연구를 좀 했나봐요, 블리자드 팀에서. 그리고 우리 찐퍼는 오늘도 무시 받습니다. 네, 지금까지 게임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스킨들을 한 번씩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